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프리미어리그 36라운드 뉴캐슬 대 토트넘 경기, 손흥민 케인 선수의 골에 힘입어 토트넘이 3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은 분석 영상 보시기 전에 현지 반응 그리고 무리뉴 감독의 인터뷰 깔쌈하게 보시겠습니다. 알았어, 잘했어, nice one. 흥민이는 스털링이나 마네보다 나아. 손흥민 아주 좋아 보여. 손흥민에 의한 아주 좋은 피니시. To be fair, 솔직히 말하면 손흥민이 또 넣었어. Oh my son, let's go son. 손흥민 the Korean king. 손이 let's go. Go 하면서 난리 났습니다. 프리미어리그 11골 10개 도움. 베르바인, 손흥민, 케인, 이 공격진 내년에 아주 그냥 불타오를 것 같아요. 케인이 손흥민한테 패스 안 한 건 범죄야. 손, 케인, take a bow. 절하는 거. 요리스는 손흥민한테 더 자주 소리쳐야 돼. 지랄하지 마. 나는 오리에가 그의 동생을 잃는 비극을 겪었음에도 셔츠를 입었다는 것에 대해 아주 big respect을 보내. 오리에 선수 정말 프로다운 자세였죠. 대단합니다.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손니. 뉴캐슬 팬들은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 맥시망 선수의 트윗입니다. 우리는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어. 정말 좌절스러워. 오늘 잘하더라고요. 우리 뉴캐슬의 수비는 너무 형편없어. 손흥민 옆에 두 명이 서 있는데 손흥민이 그냥 골을 넣었잖아. 다 수비수 욕입니다. 자, 이번엔 무리뉴 감독이 경기 끝나고 어떤 얘기 했는지,
제 생각에 이 경기는 회복 탄력성의 아주 표본이 되는 경기였습니다. 이틀 간격으로 펼쳐지는 네 번째 경기였거든요.
그 다음에 리포터가 전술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네, 전술을 바꾸었죠. 선발 명단에 변화를 주는 것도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케인, 시소코, 모우라를 나중에 투입하더라도 그들은 피곤해야 할 게 분명했죠. 그래서 선수들에게 그냥 모든 걸 쏟아내라고 얘기했죠.
근데 이거 무리뉴 감독이 선수들 언급할 때 손흥민 선수를 일빠따로 언급하는 게 이게 또 너무 국뽕인가 이거. 그리고 리포터가 해리 케인이 200골을 넣었다고 하니까 해리 케인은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합니다. 이따가 밤에 분석 영상에서 봬요. 저 이제 찍으러 나갑니다. 뿅! 자, 그리고 아스날 팬분들이 만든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거기서 얼마 전에 토트넘 대 아스날 경기 실시간 스트리밍을 했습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가 93분에 교체되어서 나갈 때 이분이 클로드라는 분인데 DVD is going off라고 했어요. DVD는 옛날에 중국 사람들이 불법 복제 DVD를 막 팔아가지고 동양인을 약간 비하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근데 이분이 핑계를 댔어요. 나는 그거 이거 인종차별한 게 아니고 아스날이랑 토트넘이랑 라이벌이니까 토트넘이 아스날 이길 때마다 그 이긴 순간들을 모아서 DVD를 만드는데 그게 곧 출시가 된다, 뭐 이런 말을 한 거라고 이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분이 여기 사과 영상을 올렸거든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사과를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인정을 안 합니다. 이거 보시면 내가 그 말을 했을 때 타이밍이 안 좋았다. 하필 내가 손흥민이 교체될 때 그 DVD 얘기를 꺼내서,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서 저는 손흥민을 선수로서 정말 존경하고 그의 가족들한테 특히 미안하고, 그러면서 이 아스날 팬 채널에서 나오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건 사과뿐입니다. 저도 영국에 잠깐 있어봤지만 인종차별 많이 당했고요. 맥도날드에서 감자튀김도 한번 맞아봤고 이런 일은 비일비재하죠. 요즘 Black Lives Matter라고 흑인분들 추모하려고 그렇게 이제 또 운동을 하면서 동양인 차별에는 별로 관심도 없고 문제의식이 없습니다.